샬롬. 오늘은 8월 14일 주일입니다. 오늘 저는 사도행전 제3장 20절에서 26절 말씀을 본문으로 하여 다시 오실 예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베드로의 설교로 그 요지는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리스도시다라는 메시지입니다. 예수님은 다시 오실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대인들에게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리스도이신 것을 설명하며 그 예수님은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셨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셔서 부활하셨음을 증언했습니다. 그리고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너희 관리들과 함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도록 한 죄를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돌이켜 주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께서 그 죄를 용서해 주신다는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본문 20절과 21절에서는 승천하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우편 보좌에 앉아 계시다가 심판의 주님으로 다시 오실 것을 설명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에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고 승천하신 후에도 천사들이 예수님은 구름 타고 하늘로 올라가신 것처럼 그렇게 다시 구름 타고 오시리라는 그런 메시지를 제자들에게 전하여 줬던 것을 우리는 압니다.
본문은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이 말씀을 현대인의 성경은 그리고 하나님은 여러분을 위해 미리 정하신 예수를 다시 보내실 것입니다 라고 번역하였습니다. 그리고 21절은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들이라고 시편을 인용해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재림하실 사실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다시 오실 것입니다. 언제인지 그 날과 시는 모릅니다. 그러나 반드시 다시 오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그날은 우리가 알지 못하고 있지만 점점 가까워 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4장 30절과 31절에 보면 그때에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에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예, 예수님은요 다시 오실 것인데 구름을 타고 영광 중에 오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때 오실 때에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온 열방 가운데 있는 모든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구원받은 자들을 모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24장 36절은 날과 때에 대해서 하신 말씀이죠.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의 징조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24장 4절부터 8절 말씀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라. 마태복음 24장 14절 말씀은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말씀하시면서 성도들에게 깨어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세대는 주님이 오시기 가까워진 그런 말세 지말이라고 모든 사람이 같은 말을 하고 있는 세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언제 오실지는 우리는 모릅니다. 그러나 징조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그런 징조가 이 지구상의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끝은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하신 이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재림 시기에 대한 성경 말씀 중에서 기록되어진 한 말씀이에요. 이 말씀만이 다는 아니고 여러 곳에 있는데 오늘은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천국 복음을 전해야 돼요. 어디까지요? 모든 민족과 방언에게. 왜요? 그래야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이 오기 때문에. 마태복음 25장에서 예수님은 열 처녀의 비유를 들어 교훈을 주시면서 13절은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느니라고 경고해 주십니다. 열 처녀가 있었어요. 신랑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지혜 있고 슬기로운 처녀 다섯은 등과 기름을 준비했는데 미련하고 게으른 다섯 처녀는 등만 준비했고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밤늦게 신랑이 왔을 때 신랑이 왔다는 소리를 듣고 열 처녀가 일어났는데 신랑을 맞으러 가려면 등불을 가지고 나가야 되는데 다섯 처녀는 등과 기름을 준비했기 때문에 불을 밝혀서 등을 가지고 신랑을 맞으러 나갔고, 다섯 처녀는 등은 준비했는데 기름을 예비하지 않았기 때문에 불을 켤 수가 없어서 신랑을 맞으러 못 나간 그 비유를 들으시면서 성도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죠. 너희는 깨어있으라. 너희는 깨어있으라. 신랑이 언제 오실지 모르니까 너희는 깨어있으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경고 메시지입니다. 사랑하는 지체 여러분, 우리 성령으로 충만해야 돼요. 그리고 깨어있어야 됩니다. 영적인 의미지요. 세상을 똑같이 모든 사람이 살아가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잠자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그러나 우리는 분명한 것은 깨어있는 자들이고 깨어있어야 될 그런 사람들이에요. 누가요? 성도가. 성도는 깨어있는 사람들이에요. 깨어있는 사람들은 등과 기름을 준비했던 지혜로운 슬기 있는 처녀들처럼 그렇게 주님 오실 때 주님을 맞을 준비를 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말씀의 두 번째로는 예수님은 모세가 오시리라 예언한 그 선지자이십니다. 베드로 사도는 예수님은 모세가 오시리라고 예언했던 그 선지자라고 증언을 합니다. 본문 22절과 23절은 신명기의 말씀을 인용하여 증언을 합니다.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의 말을 들을 것이리라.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을 받을 것이라 하였고, 이 말씀은요, 모세가 예언한 그 선지자가 예수님이시다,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자는 백성 중에 끊어질 것이다, 그런 말씀이죠.
이스라엘 유대인들은 모세의 계명을 철저히 지키는 사람들입니다. 지금도 그렇게 살고 있죠. 이 사실을 알고 있는 베드로 사도는 예수님은 모세가 예언한 선지자이므로 너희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 된다고 설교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18장 15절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신명기 18장 18절 말씀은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말하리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 입에 두어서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가르치시리라. 그런 내용이죠. 모세가 예언한 그 선지자에 대하여는 복음서에서도 나타납니다. 요한복음 1장 21절에 보면 유대인들이 세례 요한에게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보내어 네가 누구냐? 라고 하는 질문을 던지며 묻는 내용에 보면, 그러면 네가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네가 그 선지자냐라고 묻는 세례 요한에게 묻는 질문은 모세가 예언한 오시리라고 모세와 같은 선지자를 한 선지자를 보내리라고 하신 여호와의 말씀을 인용해서 세례 요한에게 네가 그 선지자냐, 네가 메시아냐, 네가 그리스도냐, 그런 질문이죠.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아니라, 나는 아니라 그럽니다. 세례 요한의 답변을 보면 여기서 질문하는 그 선지자가 곧 모세가 오리라고 예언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6장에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자기를 잡으려고 온 무리들을 제자들이 대항하여 싸우려는 의지를 표명할 때 다스리시면서 하신 말씀이 있는데, 마태복음 26장 53절과 54절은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하시더라. 예수님께서는 선지자들이 예언한 그 예언에 따라서 성경 말씀을 이루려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시고, 또한 그분은 성경이 예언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장사한 지 3일 만에 부활하셨다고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 15장 3절과 4절 거기에 그렇게 기록하여 주셨습니다. 자, 마태복음 26장 56절 말씀은 그러나 이렇게 된 것은 다 선지자들의 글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이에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예수님을 버리고 제자들이 다 도망한 것까지 이미 시편 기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알려주셨던 기록되어진 말씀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 우주 만물을 섭리하신 분, 운영하시는, 경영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이 사실을 모르거나 부인하면 어리석은 자라고 성경은 가르쳐 주세요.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전에 되어진 일과 하나님께서 하신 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과 인간의 죄악됨을 가르쳐 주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믿는 자는 구원함을 받는다는 복음, 기쁜 소식이 기록되어 있는 내용이 성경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그 말씀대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언자들의 말씀대로 사셨습니다. 마지막에는 선지자들의 예언을 따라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이사야서 53장 2절에서 6절 말씀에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대속자이시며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셔서 죽으실 것을 예언하여 주십니다. 이 말씀 제가 읽을 때 이 말씀 내용 중에 그는, 그가, 이 말씀은 곧 예수라는 사실을 여러분 마음속에 기억하시면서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라고 기록하여 주셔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당할 징벌을, 고초를 당하실 것을 기록하여 주신 예언의 말씀처럼 그렇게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아브라함의 족보에서 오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조상이요 이방인들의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자들을 위하여 약속하신 창세기 12장 3절과 창세기 22장 18절 말씀을 인용하면서 너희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고 청중들에게 가르칩니다. 본문 25절과 26절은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요 또 하나님이 너희 조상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이라. 아브라함에게 이르시기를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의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셨으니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입니다. 아브라함은 유대인의 조상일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조상일 뿐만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 믿음으로 구원받는 믿음의 사람의 믿음의 조상이에요. 그 믿음의 조상이 될 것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콜링하실 때, 소명하실 때 약속하신 언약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너희는 유대인들아 너희는 아브라함의 자손 아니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해서 모든 민족이 복을 받으리라고 하신 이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가 오셨고 예수가 죽으셨고 이 예수를 믿는 자는 그 복을 받는다는 그런 메시지죠. 예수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그리스도로 믿는 자는 유대인이나 이방인 모두 영벌의 사망 심판에서 구원을 받고 영생으로 옮겨짐을 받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이 우주 만물 가운데서 가장 크고 위대하고 영광스럽고 존귀한 복을 받는 것입니다. 성경 요절 몇 말씀 읽겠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고 말씀하셨고, 요한복음 1장 12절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일서 5장 11절과 12절 말씀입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사랑하는 지체 여러분, 여러분 속에는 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있습니까? 예수가 살아계십니까? 예수의 영이신 그리스도 성령이 계십니까?
이런 사람은 영생을 소유했다고 가르쳐 주시는 메시지죠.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신 목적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예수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예수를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은 심판을 받은 것이고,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의 이름을 믿는 자들은 영생을 소유한, 영생을 얻은 사람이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세요. 요한복음 3장 36절 말씀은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사랑하는 지체 여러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이웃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는 이 복된 소식을 전하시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기록.